지금 소매 분리 하고 나서 여기 풀어내는 코로 잡았던 아이들 풀어내서 열 코가 걸려 있고, 여기 위에는 쉼코로 놨던 서른네 코가 걸려 있어요. 근데 탑다운 뜰 때 저는 한 코씩은 더 잡으면서 떴는데 한 코씩 잡았더니 구멍이 좀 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여기 쉬는 부분에서 이게 벌어진 부분에서 코를 두 코를 더 주술 거예요. 하나, 여기서도 하나, 여기서도 하나, 두 개 주워서 이렇게 세 가닥이, 이렇게 세 가닥이 하나, 둘, 세 개가 한 코가 될 거예요. 세 개 걸어서 첫 코 뜨고
독립할 자신이 없고 가정폭력을 참고 사는 분들에게 무엇이 필요할까요?
다음 코 안뜨기,
법은 최소한의 보호에서 시작합니다.
다음 코 겉뜨기,
무료 법률 상담을 받아보세요.
다음 코 안뜨기,
해결의 출발점이 달라집니다.
다음 코 겉뜨기,
답이 있는 곳 한국가정법률상담소.
안뜨기,
세무사가 필요할 땐
겉뜨기,
비교하고 연결해줘 세무장.
안뜨기,
필요할 땐 하지 말고 세무장.
겉뜨기, 안뜨기 할 건데 얘도 여기도 구멍이 나요, 끝자리가.
세무장에 맡기시고 사업 대박나서 지난 주말 아내와
그래서 여기도 아이고 하나 원래 있던, 그리고 이 사이 여기 벌어진 요 틈에서 두 개를 더 건져 올릴 거예요.
공원 그리고 신도시 프리미엄의 정점을 누리세요. 다산신도시 자연의 짜이 문의 일오사삼
얘도 하나 건지면 될 것 같고,
우리 땅에서 자라
이쪽에서 요렇게 요렇게 두 가닥 당길게요.
빠질 수 만약 우리 땅에 국산 고추가 사라진다면 수입 고추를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 국산 고추를
방금 걷어 올린 두 코와 풀어내는 코에서 풀어냈던 한 코, 세 가닥을 같이 안뜨기 할게요.
우리 고추가 엔에이치농협. 일자리가 많은 도시, 젊고 여유 있는 경제도시, 칠십사만 시민의 믿음을 바탕으로
여기 있다. 아이고, 같이 안뜨기.
있습니다. 시민과 소통하며
그리고 여기는 브리오시 조직이었잖아요. 아까 서른네 코 쉼코로 놔두었던 곳. 거기는 다시 브리오시 겉뜨기,
더 낮은 자세로 꼭 필요한 순간
걸러뜨기, 바늘 비우기 하면서 가는데 이 무늬가 지금 어디까지 진행되는지를 잘 봐주셔야 돼요.
화성시의회와 함께합니다.
음, 이번에는 아까 마지막 무늬 넣는 걸로 끝나서 단평으로 돌아가는 단이에요.
사원 공개 채용이 시작됐습니다.
무늬는 계속 이어가면서 떠주셔야 돼요.
유미기어에 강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청취자와 교감하는 열정 넘치는 방송인이 되어 여러분의 능력을 펼쳐주세요.
밑에 여기 열 코는 그냥 무늬 없이 돌아갈 거고, 여기, 여기는 무늬를 계속 넣으면서 돌아갈 거라 여기를 기준으로 돌아가셔야 돼요. 위에 무늬 나는 쪽.
그 밖에 자세한 내용은 씨비에스 홈페이지.